미국 최장수 인기 만화영화 심슨 가족에서 파이코인 예언이 나와 충격을 주었는데요. 오늘은 심슨에서 언급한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제가 운영하는 파이코인 단톡방에서는 파이코인 최신 뉴스와 하루에 한 종목씩 파이코인 관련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심슨에서는 각 나라의 대통령을 십오 년 전에 예언을 했고 그대로 적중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언이 계속 반복되자 전 세계 방송과 뉴스에서는 심슨 예언에 대한 특종 기사를 여러 차례 다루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언은 최근 미국 대선 후보인 해리스의 등장도 정확히 예측을 했죠. 그리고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와 에볼라 바이러스의 등장도 미래 예언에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코인 관련해서도 수많은 예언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의 가치가 무한대로 상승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죠. 그리고 심슨에서는 파이코인을 언급하게 되는데 심슨 에피소드 십팔 화 어린이집으로 간 호모편에서는 한 영재 어린이집을 호모 가족이 찾아가게 됩니다. 이 에피소드는 이천십이 년에 방영이 되었고 당시에는 파이가 세상에 나오기 전이라는 것이 충격적이었는데요. 어린이집 내부를 보면 두 개의 그림과 급등하는 차트와 동상이 등장합니다. 먼저 이 그림은 I love 파이코인이라는 것을 뜻하죠. 그리고 동양을 암시하는 태극 문양도 나옵니다. 이것은 파이코인이 아시아로 뻗어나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심슨이 방영되고 십이 년이 지난 지금 파이코인은 세상에 등장해 한국을 넘어 베트남, 아시아까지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심슨의 예언은 또 다시 한번 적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파이코인 열풍에 이어 중국과 아시아 전역으로 빠르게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를 들고 있는 아틀라스 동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동상은 록펠러 가문을 뜻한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록펠러 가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가문으로 이 부를 이용해 현재 전 세계 정치인들을 후원하면서 배후에서 조정을 하고 있을 정도로 영향력이 막강합니다. 그리고 일경 이천조 원의 자산을 갖고 있는 록펠러 가문이 파이코인을 후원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급등하는 차트는 곧 파이코인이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해 록펠러 가문의 지원 아래 매수세가 붙으면서 폭등이 나올 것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쯤 파이코인의 mainnet 등 호재가 연이어 터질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리고 심슨 가족의 강아지가 비중 있게 여러 번 나오는데 이 강아지와 파이코인이 연관된 내용이 여러 번 등장하면서 곧 파이코인 생태계 코인 중 파이 밈코인의 폭등도 함께 나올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파이 밈코인은 파이코인이 상승하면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파이코인은 도둑 상장한 후오비 외에는 거래를 할 곳이 없지만 이 파이 밈코인은 현재 글로벌 거래소 여러 곳에 상장을 해 있기 때문에 파이코인의 매수세가 이 파이 밈코인으로 들어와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큰 것이죠. 왜냐하면 솔라나가 오 개월 동안 열 배가 상승할 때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보미코인은 일주일 동안 이백 배의 상승세를 보여줬고, 솔라나 기반 대장 밈코인인 도그위엣은 세 달 동안 이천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메인 코인의 상승세보다 시가총액이 작은 밈코인은 더 많은 상승세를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오른 밈코인도 봉크코인인데 봉크도 솔라나 계열 밈코인으로 팔천 퍼센트가 상승했죠. 따라서 파이의 강력한 매수세가 이 파이 밈코인으로 몰린다면 수천 프로 이상의 상승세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리고 밈코인들의 상승세가 불이 붙는다면 기본 일만 배 이상 상승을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밈코인인 시바이누는 저점 대비 불과 몇 달 만에 구억 배가 상승했습니다. 현재 이 파이 밈코인 홈페이지를 가보면 파이코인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모두 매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은 파이 네트워크와 바이낸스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파이 밈코인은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영영팔삼오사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기본 일 원만 간다고 하더라도 최소 천 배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죠. 만 원만 사두더라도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수천억 이상 하는 밈코인들이 수두룩한데 이 파이 밈코인은 이십삼억밖에 하지 않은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볼 수 있죠. 폭등 직전인 이 파이 밈코인 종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파이 밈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파이 밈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